지금 풀을 자르고 있어요. 지금 시기에 풀을 이제 저는 초생재배를 하고 제초제를 주지 않아요. 어, 지금 이렇게 풀을 자르고, 풀을 자르면 이제 삼 일이나 사 일 있다가 어, 무슨 작업을 할 거냐면 응애를 잡을 거예요. 응애. 그래서 지금 풀을 자르고 응애를 잡을 거예요. 지금 초생재배를 하게 되면 저 밑에 어, 응애들이 이렇게 풀을 자르고 있죠. 나무 밑에. 어, 초생재배를 하게 되면 이 밑에 있던 응애, 잡초에 많이 있어요. 이 밑에 있던 응애들이 풀을 자르면 나무 위로 다 올라와요. 슬금슬금 나무 위로 올라와요. 이제 나무 위로 올라왔을 때 한 삼, 사 일 후에 주게 되면 풀을 자르면 나무로 올라오는데 시간이 있겠죠. 응애들이 막 응애들이 올라와요. 그때 응애약을 쳐서 저는 한 번에 죽여버려요. 한 번에. 지금 시기에 아마 오월 한 이십삼 일이나 이십사 일 날 아마 응애약을 칠 것 같은데, 어, 그래서 지금 삼 일이나 사 일 전에 지금 이렇게 예초 작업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도 이제 나무 밑에 이제 계속 내일 아니, 내일 아니면 모레까지 풀을 다 자를 거예요. 여기 저 위에서부터 어, 예초 작업 다 했고, 아, 이 풀 자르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 예초 작업 다 했고, 어, 이제 응애를 잡기 위해서 이제 풀을 잘 길러놨다가, 원래는 풀이 없는 게 최고 좋긴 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는 응애, <clears throat> 응애를 잡기 위해서 이렇게 작업을 해요, 항상. 그래서 오월 한 중순쯤에, 중순 조금 지나서 오월 한 이십 일경, 항상 매년 한 오월 이십 일경? 오월 이십 일경에 이렇게 나무 밑을 다 제초 작업을 해요. 그래서 저는 첫 예초 작업을 오월 한 십오 일부터 이십 일 사이에 해버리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해요. 그래서 이렇게 예초 작업을 싹 나무 밑에를 해버리고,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응애놈들이 나무 위로 사라락 올라갈 거예요. 나무 위로 올라가면, 나무 위로 올라가면 저는 삼 일이나 사 일, 오 일 있다가 응애약을 줍니다. 응애약을, 빨래 걸어놨네. 응애약을 줘요. 응애약을. 이렇게 나무 밑에 다 잘라놨죠. 그래서 지금 적과도 지금 하단은 다 했고, 지금 이게, 이거 아리수거든요. 이게 적과 이렇게 이제 상부해야 되는데, 이게 상부하는 게 시간이 참 오래 걸려요. 아, 상부가, 상부가, 상부하는 게 시간이 오래 걸려서 아, 이거 할 일이 많은데, 아, 정신이 없어요. 이게 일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할 수 있는 양을 하시는 게, 아, 진짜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인건비도 비싸고 하니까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양을 이게 나무를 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응애 작업하려고 지금 다 이렇게 작업해 놨습니다. 여기 적과는 하단부는 적과 다 해놨어요. 이렇게 하단부는 다 해놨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놔뒀죠. 이렇게 이거 아리수예요. 이게 하나씩 놔뒀어요. 하나, 하나씩, 하나씩. 어디 갔냐? 여기도 하나, 여기 숨어있네. 여기도 있고, 어, 하나씩. 이제 이게 조금씩 더 크고, 이거는 왜 달았지? 이거는, 이거는, 아, 이건 필요 없, 이거는 필요 없, 바깥에 하나 있으니까, 여기 있으니까 굳이 두 개 달 필요 없고, 아리수, 아리수, 아리수예요, 아리수. 그래서 하나씩만 딱딱 달리기 아마 이거 적과는 해놨을 거예요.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 지금 뭐 이게 적과 열심히 하고 계시죠? 어, 일이, 일이 많아요. 아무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아무튼 이거 예초 작업을 했다. 응애를 잡기 위해서. 그래서 항상 응애를, 응애를 잡기 위해서 나무 밑에 제초 작업을 한다. 이렇게. 이게 뭐 나무 밑에 그 <coughs> 제초제를 주면 편하게 하겠죠. 근데 저는 어 그냥 아버지가 하시던 대로 풀을 자릅니다. 힘들어도 잘라요. 만평. 예, 잘라요. 이렇게 하면 응애도, 응애 잡는 것도 재밌어요. 잘 잡혀요. 이게 나무 위로 싹 올라왔을 때 아예 그때 아예, 아예 죽여버리니까. 아, 응애 잘못되면 응애 힘들죠. 아휴, 응애 힘들죠. 아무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어, 이제 방제 적과만 잘 해놓으면 이제 방제와의 싸움이에요. 약 잘 주는 거. 이제 약을 잘 줘야겠죠. 아, 이렇게 하나씩 다 이렇게 적과, 적과 이렇게 다 해놨어요. 아, 이제 상담 뭐 언제 하냐. 아, 아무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아, 이제 그날그날 해야 될, 하고 있는 일들을 이렇게 자주 올릴게요. 이게 또 저를 위해서 하는 것도 있어요. 사실은 저를 위해서 하는 거죠. 이렇게 저장해 놓으면, 영상으로 이렇게 저장을 해 놓으면, 영상으로 이렇게 저장을 해 놓으면, 어, 제가 어떤 시기에 어, 무슨 일을 했었는지, 아, 이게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저장을, 이렇게 동영상을 기억, 써, 찍어 놓으면 이게 좋아요. 기억하기도 쉽잖아요. 다시 돌아보기도 쉽고. 이게 삼 등급묘 <laughs> 심어놓은 거. 이게 막 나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싹, 싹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예, 싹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예. 그래서 올해는 키를 치워, 이거 삼 등면은 이거 키가 이거, 이거 칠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 <laughs> 이거 살라나 모르겠네. 일단은 키를 키워볼 거예요. 오늘, 올해는. 올해는 키를 키워야죠. 아, 아무튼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무튼 수고하시고요.